움직임이 있는 내용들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양한 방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요. 어, 마우스 올렸을 때 이렇게 시간차에 의해서 transition delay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는 방식 만들어 볼 거고요. 어, 나머지는 화면이 시작되자마자 만들어지는 부분들 만들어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느낌표 치고 탭키 눌러서 에이치티엠엘 파이브의 기본 형태 만들어 줍니다. 케이오 해주고 그리고 음, 기본 형태, 이번 홈페이지와 같은 형태를 일단 만들어 볼게요. 점 sub top 일 style sheet 그냥 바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Header, 음, header는 width 백 퍼센트 그냥 천이백 픽셀 줘야겠다. 픽셀 height는 height는 백 픽셀, 비지는 음, header도 어, 비슷하기 때문에 미리 보기 해보겠습니다. 라이브 서버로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됐죠? 중앙 정렬 시켜 보겠습니다. 음, 이것을 전체적으로 header부터 footer까지 전체적으로 랩으로 좀 싸주겠습니다. 음, 됐죠? 푸, header하고 footer를 만들었고요. 이번에는 이제 subtop이라는 거 위치 잡아주겠습니다. width는 백 퍼센트, height는 한 이백 정도? 음, 여기는 header, footer, 요 가운데가 subtop인데요. 이 subtop에다가 어, 내용물을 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내용물은 이제 뭐 마우스를 올리면 내용물이 나옵니다. Company 넣어주고 창의적이고 뭐 이렇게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넣어주겠습니다. 에이치 투로 줄 거고요. 에이치 투 company라는 말은 에이치 투에다가 넣어줄 것이고 밑에 있는 건 p 태그 이렇게 만들어 줬고요. 이것도 p 태그로 음. 그래서 어, 그래서 기초적인 문제가 생기지 않게 마진 영, 패딩 영 넣어서 이렇게 마진 clear를 좀 시켜 주었습니다. 마우스를 올리면 내용물이 나온다. 이번에는 마우스를 올렸을 때 내용물이 나오는 구조 만들어 보겠습니다. 중앙에다 company하고 창의적이고 감각적인 디자인, 이거를 아래에 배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영역 안에서 <clears throat> 이 컨텐츠들은 이 영역의 가운데 있을 예정입니다. 이 가운데 정렬시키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어, display flex를 써주면 이 영역 안에서 가로 쪽의 중앙, 이 세로 쪽의 중앙을 해서 이 중앙의 배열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display flex 방식으로 어, 좀 레이아웃 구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ubtop 안에는 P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P 하나, 에이치 투 다시 또 P 하나가 있는데요. 이 안에 있는 얘네들을 정렬을 시켜주기 위해서는 이 부모한테, 얘를 가지고 있는 부모한테 flex 방식을 부여해 주어야 합니다.
Display를 flex 입니다. 그러면 쭉 이렇게 가로 방향으로, row 방향으로 이제 설정이 되는데요. 이 부분을 이제 제가 그 구성하고 싶은 것은 flex direction으로 해서 column으로 해주면 행으로 이렇게 잡히게 됩니다. 하나, 한 행, 한 행, 한 행으로 잡히죠. 그 다음에 align items center 중앙에 오고요. 다시 또 justify content center. 그러면 이, 이 구역 안에서는 이 중앙에 중앙에 오게 됩니다. 원래 있어야 되는 위치는 transform translate Y 축으로 해서 백 픽셀 이 아래 있죠? 아래쪽에 있다가 올라와야 한다. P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클래스 값 하나 부여해줘서 어, txt text 이렇게 되죠. 아래쪽에 있다가 어, 마우스를 올리면 나오게끔 마우스를 올린다. 오버가 일어나면 그냥 툭 나오는 것이 아니라 transition 움직임 속성값, 속성명 써주고 영 점 이 초 안에 일어난다. 일치하게 아래에 있다가 이렇게 올라오죠. 마우스 올리면 이렇게 올라옵니다. 올리면 나오게끔. 그럼 두 번째 있는 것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음, P에 텍스트가 있으면 얘는 영 픽셀이 아니라 한 삼십 픽셀 정도.
근데 지금 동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냥 툭 그냥 무조건 축 올라오는 것이 아니라 영 점 이 초 동안 올라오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주, 더 줘야 되는 것이 transition delay 값을 영 점 사 에스, 영 점 사 초 후에 좀 이것이 끝난 다음에 올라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올리면 조금 시간차가 더 나겠죠. 그래서 마우스를 올리면 내용물이 나옵니다. 요, 요 글씨는 제가 이쪽에다 좀 쓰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그럴 때는 이제 클래스 값 하나 주고, 쟤는 별도의 움직임을 주게끔 pos라고 주고, 포지션 값 잡아줄 때 pos로 주고요. pos로 주고, 음. 이 글씨는 이 영역 안에서 좌측 상단에 썼, 썼던, 쓰, 쓴 것이고요. 이것은 마우스로 올리면 컴퍼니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것이 시간차를 두고 나오게끔 영 점 사 초 후에 출발하게끔 만들어 준 것입니다. 같은 동작되는 그 transition time은 영 점 이 에스, 영 점 이 초 동안에 이루어지는 것이고요. 이렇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subtop 일 번 첫 번째 거 제작을 해 주었고요.